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 각종 통제 관련 법을 추진 중인 독일에서 이 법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병을 던지며 격렬히 저항하는 시위대에 경찰은 물대포까지 쏘며 해산을 시도했고 이 과정에서 200명 가까이가 체포됐습니다. 김진호 기자입니다.
독일 수도 베를린에서 코로나19 통제 관련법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대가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집회 참석자들은 경찰에 병을 던지고 연기를 피웠습니다. 시위 참석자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옆 사람과의 거리를 유지하지 않는 등 집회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물대포를 쏘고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며 해산을 시도했고 이 과정에서 경찰관 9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시위 참가자 가운데 200명 가까이 체포했습니다. 집회는 연방 하원과 총리실, 브란덴부르크문 인근에서 열렸는데 경찰은 브란덴부르크문 인근에서만 5천에서 만 명이 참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날 연방 하원은 사회적 거리 두기와 공공장소 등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법적 근거를 명시한 감염법 개정안을 심의했습니다. 정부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Laut sein, dagegen sein, sogar das Offensichtliche leugnen. All das ist möglich und muss möglich sein in einem freien, offenen Land. Aber wer laut ist, ist deswegen noch lange nicht im Recht und schon gar nicht nur wegen seiner Lautstärke in der Mehrheit.
극우 세력과 음모론자들은 감염법 개정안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기 때문에 위헌이라며 반대해왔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통제를 거부하는 사람들의 시위는 갈 길 바쁜 독일 정부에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YTN 김진호입니다.